야, 나 얘들아, 나 장갑 사버렸어.
장갑 샀다고?
어, 야, 다. 야, 오독이 언제 왔어? 와, 씨. 너 겜, 겜방이야?
방금.
겜방 아니지?
아, 아니지, 집이지.
음,
음, 기적의 교환비네.
진짜 연아 그거 볼만해, 진짜.
오케이, 오케이.
어, 작가가 글 진짜 잘 쓴다고 해야 되나? 와우.
빨리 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디아나 핵펀치 참무했어.
아, 이 끊기는 거 봐, 중간에. 개꼴 받네. 음. 얘랑 번지 안 해가지고.
파밍이야?
잡았다. 야, 큰일 났네. 반응이 잘 안 되네. 와.
만취 우역.
어, 나 오늘 술 개많이 마셔봤네, 진짜. 뭐야, 뭐야, 때리네.
아, 왜 이렇게 끊겨, 자꾸. 아우.
어, 큰일 났다. 야, 큰일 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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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단이 어딨어, 야.
야, 그리고 뭐야, 밀친 거 아니야?
판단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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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이거. <laughs>
무- 무지성으로 해.
뭐야, 쟤, 쟤도 술 마신 거 같은데?
쟤 왜 죽었냐?
난 들어가가지고.
셋, 나이스.
그렇지. <laughs> 아무로 나오면 죽음이야, 뚜벅이는.
잡았어?
아, 드랙 진짜 피일인데.
어, 잡았다. 아, 에바로 장갑 사니까, 어, 기분 굉장히, 굉장히 이상한데? <laughs>
삼분의 일 개피 잡았어요.
음, 음, 음. 잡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도 황금 신발이랑 사포하고 싶다.
<laughs>
인기, 저 인기 많네요.
나도 황금 신발이랑 사포하고 싶다.
어, 야, 황금자 들었냐? 황금자 들었어?
아, 그럼, 그럼. 난 똑똑히 들었어.
아, 들었어? 아, 들었어?
<laughs> 음.
어, 똑똑히 들어야 될걸?
음. <laughs>
아, 이 귀하신 분. 아, 진짜.
많이 귀하지? 어. <laughs> 센터 로라스.
오른쪽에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나 아저씨 바꾸세요.
아우.
아이고, 아깝다.
용성, 용성, 용성.
용성, 용성.
이하 찍네, 이 새끼가.
<laughs> 뭐야, 넌.
어?
어.
아,
아, 좋아요.
아. 되죠. 응.
야, 어떡하지? 야, 나 오늘은 탱커만 할게. <laughs> 야, 딜러를 못하겠네.
아, 너 안 한단 말은 안 나오네. <laughs>
<laughs>
애들 본인이 민폐가 되는 거 알아서 야, 못하겠다 그러는데.
아이, 그, 아, 그렇긴 한데, 그래도 찬이랑 오랜만에 같이 하니까, 아, 그럴 순 없지, 그래도.
<laughs> 나 이거 배달 좀 해줘.
아,
트루퍼 잡아. 미, 미친놈 아니야 저거 진짜. 애들 왜 이래? 정신 차려. 얘들아 트루퍼 잡아.
이야.
마틴 개피? 마틴 죽었다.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엘리, 엘리 죽었다.
엘리 잡았다.
나이스.
엘리 죽었다.
아, 미안해! 제발 살아, 제발! 어,
형님 이거 해줄 수 있냐? 어, 안 될 것 같네.
나이스.
용성 캔, 용성 캔.
잡았니?
하나 더.
아, 그,
아, 형들
<laughs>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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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최고.
<laughs>
애들 그냥 무지성 나선이네 그냥. 너무 피하기 쉽죠.
내가 중앙으로 구를 줄은 몰랐나 봐. <laughs>
어, 나 스캔 찍혔다.
아이고, 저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걸 못 보고 있었네. 고맙습니다. 엘리 잡고 싶다.
얘가 올까? 지금 잡으면 조금 손해고.
음흠.
뭐야, 포커 왜 안 줘?
<laughs> 아, 알을 샀어야지.
이 녀석, 이 녀석. 재간둥이었대.
뭐야 얘 왜 이래? 바이바 친다. 잡기 했어. 잡기 해줘야 돼. 아이 그.
음, 아깝다.
너 시통 괴롭히면 뒤진다, 진짜, 진짜.
아, 일, 이, 삼, 사 도핑 다 했는데 한 대도 못 때렸네.
<laughs> 나 하나만 줘, 엘리야. 아, 안 돼. <laughs>
<laughs>
나이스.
엘리. 어, 저, 저거 빨리 잡고 세계수가, 세계수 없구나.
잡았어요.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자. 아, 공지 바로 먹어줘야지. 그러면 나는 이쯤에서 오는 별도 한번 막아볼까?
에, 좋아요.
별도만, 별도만 싸줘야지.
안티?
용성?
어우.
어,
네. 깨야지.
어,
아, 레그람?
어, 나, 나, 나 여기 로라스 오는데?
여기 나도 좀.
야, 거기 뭐야. 와, 뒤, 잠깐. 나 가고 있긴 한데, 미야, 괜찮니?
오, 나 죽, 죽었어. 아, 조유가 아니어가지고. 조유인데? 조유인데 못 맞췄네?
어, 아,
용성, 용성, 용성. 반대로 찍어, 그렇지.
이 새끼가, 이.
<laughs>
아, 고맙습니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 아, 아깝네.
아무도 안 맞았네. 아,
잡고.
아, 마틴 개빡치네. <laughs>
아, 슬프다. 내 세계수. 어,
아, 그래도 우리 미아 살렸으니까 괜찮아. 어, 개핀데? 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 가자.
매우 위험한 도장이었어. <laughs>
잘했어, 망치부인.
아, 역시 내 별명은 또 망치부인. 딱 한 번만 치고 갈게요.
가자. 스캐닝이네, 여기. 아, 우리 트루퍼를 자리를 잡아줘야겠지, 그러면?
음.
네.
음.
야, 장갑 사니까 립이 한 번에 죽네. 개어색하네.
어, 디아나, 디아나, 디아나.
이거 싸워도 되는데, 이거?
어? 지평타 잡기 당하네.
잡았나?
어림도 없지? 잡으려면 다 꼬라박아야지.
잡았어요.
죽어, 죽어, 이 자식들아.
그렇지.
아, 무서워.
그렇지.
공지야? 그러네.
나는 그냥 까는 게 낫지 않을까? 형, 이거 호다 땡겨주는 게 낫지 않을까?
호자는 못 잡을 텐데.
안 될까?
어, 내가 아무리 지금 술이 개맛이 돼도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음.
<laughs> 어, 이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그냥 공기 먹고 업하자, 업하자.
어, 나 오늘 잡아먹자.
오케이.
뭐야? <laughs>
아.